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빠르게 움직이는 비트코인 시장, 저와 함께 4시간봉 기준으로 현재 차트 흐름과 향후 방향성까지 깊이 있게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차트는 바이낸스 차트 기준이고 지금 가격은 약 10만 9,690달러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단기 트레이딩 포인트와 중기적인 핵심 지지 저항 구간, 그리고 MACD 이동평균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완전히 해부해 볼게요. 자, 먼저 눈에 보이는 건 굉장히 명확한 단기 박스권이에요. 지금 비트코인은 10만 9천 달러 선에서 11만 달러 선까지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이 구간에서 단기 매수 매도 세력 간의 균형 지점이라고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4시간봉 기준으로 보시면 지금 MA7일선은 현재가 아래에 약간 위치하고 있고, 중장기선 99선 위에서는 멀찌감치 위에서 중기적으로는 여전히 상승세가 살아있다고 볼 수 있어요. 즉 시장은 아직 하락 추세 전환이 아니라 조정 중인 상승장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피보나치 되돌림을 자동으로 찍어보면 0.236 수준이 10, 잠시만요. 0.236 수준이 약 10만 9,500 요 정도 되고, 0.382가 10만 9천 정도 되고, 0.618은 10만 한 8,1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가가 딱 382랑 236 사이에 있으면서 이 자리가 단기 매도세에 강한 저항 구간이 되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0.382에서 0.236 구간은 보통 반등 후 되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입니다. 이 구간 자체가 원래 그런 구간이어서 이 자리에서 계속 눌린다는 건 이제 강한 매도세가 있다는 증거고요. 그래서 반대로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 강한 추세서 전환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멘텀 지표인 MACD도 한번 볼게요. MACD선 보면 351, 요 정도 가 있고, 348 요 정도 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시그널선은 324선에 있죠. 히스토그램은 양전환해서 이제 24 정도 이렇게 돼 있는데, MACD가 이제 시그널을 상향 돌파하면서 골든 크로스를 아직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상승 모멘텀은 남아 있는데 아직 거래량이 부족해서 진짜 상승으로 이어질지는 판단이 좀 이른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상승 MACD선이 지금 넘어간 지 좀 됐죠. 그러다가 이제 하락 시그널이 나올 뻔했는데 다시 밀고 올라와서 히스토그램을 양전환 해놨기 때문에 이런 그 잦은 되게 굉장히 이렇게 낮은 형태의 히스토그램이 유지되는 것은 굉장히 그 조정장에서 많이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짧게 나타나는 히스토그램을 보면 조정이 좀 이어질 수도 있겠구나. 그럼 나는 위아래에서 팔아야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은 지금은 움직임은 조금 속임수 반등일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프를 조금 더, 예. 그래서 MACD선이 지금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시그널선을 내려갈 뻔했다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 시그널선과 닿아 있으면서 반등과 조정이 계속 이루어지는 자리, 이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꼭 기억하셔야 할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는데, 피보나치 그 1.0 구간도, 1.618 구간도 기억을 해놓고요. 강한 하락 시에 이제 목표 구간까지도 이제 봐야 되니까 618 구간도 기억을 해놓고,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건 99선이죠. 99선에 닿으면 이제 손절을 해야 될지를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99선 무너지면 618까지는 쭉 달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단기 예측 시나리오를 보면 MACD선이 지금 조금 밀리고 있기 때문에 상승을 크게 뭐 잡을 수는 없고, 24시간 이내에 이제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 자체가 다릅니다. 이 저항선을 얼마를 돌파하냐에 따라서 이제 다를 텐데, 이 위 구간을 돌파한다. 만약 저항선 382 구간을 돌파한다 라고 하면 이제 확률상 상승할 확률이 높고, 이걸 돌파하지 못한다 라고 하면 하락이 민감하게 나타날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건 영원한 조정장에서 항상 나타나는 패턴이죠. 여기서 못 뚫고 0.236 구간 못 뚫고 하락이 떨어졌다. 그러면 하락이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구간은 여기 0.5, 0.5까지 돌아왔다 말았다 하는데, 여기 지금 한번 하락이 크게 왔었죠. 요거 휩소를 준 것 같은데 1구간까지 줬다가 다시 큰 반등이 왔어요. 지금 이 구간 안에서 멈춰버렸다는 것은 갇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안에서 반등이 일어나고 조정이 일어날 수 있으니 MACD상 흐름상으로는 살짝 상승이 높긴 하지만 조정이 일어난 MACD는 큰 믿음을 가지고 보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외에 이 구간이 중요한지 이해하고 대응하면 승률을 많이 높일 수 있고, 저 역시 이제 뭐 AI trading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저항선과 선 사이에 걸려 있으니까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매수를 해야 되는데 딱 중간에 걸려 있어서 애매하네요. 근데 그래도 상승에 걸어야겠죠. 왜냐면은 MACD 선이 위에 있으니까. 그래서 상승에 내일 또 걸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